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의 물린다입니다. 자, 현재 시간 7시 50분이고요. 지금 폰을 켰는데 지금 주가가 프리장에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 25방만 올라가면 제 본전입니다. 마이너스 69%, 약 70%죠. 자, 편안하게 25방만 상승하면 됩니다, 여러분. 자, 지금 현재 주가를 예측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 12월 13일 날 CPI 지수가 발표하는데 이 CPI 지수가 얼마나 나오냐에 따라서 주가의 향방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산타랠리가 올지 사탄랠리가 올지는 13일 날 지나야지 정확하게 알 수 있다. 현재 저는 직장이 다니고 있는 식개미 투자자고요. 마이너스 70%입니다. 자, 매입 금액이 약 5,850만원, 약 5,900만원 정도 투입했습니다. 직장인이 5,900만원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누구한테는 작은 돈이지만 저한테는 아주 큰 돈이고요. 자, 원화 투자자산이 1,770만원 밖에 남지 않았다. 자, 어느 정도 많이 회복한 겁니다. 원래 1,300만원까지 마이너스 쳐맞았는데 계속 존버를 하니까 이 정도까지 또 회복이 되었네요. 제가 현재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하는데 그 중에서 FNG가 가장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 자, FNG는 애플, 아마존, 테슬라가 있는 빅테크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인데 여기에다가 중국 종목 알리바바, 바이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알리바바, 바이두가 되게 좋죠. 그 덕분에 FNG가 조금 더 크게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3.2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조금 더 크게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좀 비나입니다. 조금 더 좀 크게 한 방에 혼자가 뭐 15% 급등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건 말도 안 되겠지만 그래도 이런 기대는 할 수 있잖아요. 현재 CWB 2.32 상승을 하고 있고요. 지금 바닥 대비해서 지금 57달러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자, CWEB는 중국 IT 기업을 투자하는 레버리지 곱하기 2배짜리입니다. 자, 이때만 해도 솔직하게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여러분? 시진핑 3연임을 해가지고 중국에 투자하신 분들이 다 도망간다. 언론에서 얼마나 떠들어 제꼈습니까? 끝내 결국 3연임을 하자마자 지금 폭등을 하고 있고요. 제로 코로나가 터졌다고 봉쇄를 할 거라고 오만 지랄 생 난리를 폈는데 결국 올라가니까 제로 코로나가 완화가 된다고 이렇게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눌림목이 오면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눌림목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
요게 바로 레버리지 곱하기의 양의 복리입니다. 자, 17달러에서 57달러. 한 달도 안 됐는데 도대체 얼마나 올라간 겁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보다 중국이 더 크게 빠르게 올라갈 거로 저는 그래 보고 있고요. 현재 CWB는 마이너스 22.49입니다. 자, 제가 갖고 있는 종목 중에서 가장 빠르게 양전을 할 것 같고요. 지금 여기서 솔직하게 고민이 많습니다. 자, BNKU 한번 보실까요? 자, BNKU는 은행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입니다. 자, BNKU 3일 만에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아, 씨부라 진짜. 자, 저는 지금 고민과 갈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BNK를 손절을 하고 그 다음에 CWEB를 매수를 하고 싶습니다. 솔직하게. 아, 근데 한 번 눌림목이 와줘야 하는데 눌림목이 안 오고 있어요. 한 번 떨어지면 그때 내가 사고 싶은데. 자, 이 불타기를 해야 합니까? 아, BNK 손절하고 요걸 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생각 어떠세요? 좀 더 기다릴까요? 지금 중국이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stochastic slow 여기 항색으로 있어 가지고 조금 기다리는 겁니다. 그런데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전혀 많이 오르지 않았다. 지금 사놓으면 한 진짜 10배 정도 갈 것 같은데 1억 투자하면 10억이 될 것 같고 10억 투자하면 100억이 금방 될 것 같은데, 자, 이럴 때 돈이 있으신 분들 과감하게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큰 부자가 될 수 있다. 야, 니는 왜 투자를 안 하면서 왜 우리한테 얘기하노? 죄송합니다. 저는 돈이 없어가지고 투자를 못 하는데, 뭐 돈이 있고 가정이 없는 사람은 과감하게 투자하고 싶은 분은 그렇게 투자를 해도 된다. 솔직히 20살 자기가 가정이 없고 20살이다. 돈 1,000만 원 있다. 제가 또 뭐 몰빵 넣겠습니다. 뭐 3년만 기다리면 5년만 기다리면 이렇게 안 될까요? 뭐 이렇게 처맞고 있는데 누구를 가르치냐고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제가 말을 할 수 있는 거는 진짜 요게 때 매수를 해야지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거는 누가 다 알고 있습니다. 자, TQQ도 1.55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래, 계속 올라가라. 자, 우리 장기 투자자니까 이는 차트가 별로 의미 없죠. 단타 치신 분들은 월봉을 보고 왔다 갔다 하겠지만 지금은 솔직히 처음 몰리 있어 가지고 강제 투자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단타보다는 이 바닥일 때 계속 존버를 해줘야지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 여러분. 지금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 되어 있으니 분명히 경기 침체가 올 거다. 지금 주가가 더 빠질 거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 투자자 제 머리로 제가 얘기를 하자면 기업 실적이 안 나오면 당연히 경기 침체 올 거고 이렇게 할 거잖아요. 지금 이제 지수가 많이 빠져 있고요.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 돼가지고 만약 경기 침체가 오잖아요. 그런데 제가 데이터를 살펴보니까 이때까지 경기 침체 올 때 모든 주가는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서 경기 침체가 와줬습니다. 자, 전고점을 뚫고 그 다음에 경기 침체가 왔다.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는 전고점을 뚫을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냥 내년에 경기 침체 오면 분명히 올라오면 바로 뚝 뚫을 끼인데, 결론 이미 저는 경기 침체로 해가지고 주가가 반영되고 있다고 저는 그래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다시 한번 더 전 저점을 찍고 내려갈 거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미 주가는 경기 침체에 대해서 선반영을 하고 있다. 저는 그래 보고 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때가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고 경기 침체가 온다고 했을 때 모두가 전고점을 뚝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폭락하고 우상향을 해가지고 경기 침체가 온다 해가지고 결국 전고점을 뚫고 쳐 빠졌는데, 저 경기 침체가 내년에 온다는데 벌써 주가는 경기 침체로 빠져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경기 침체가 와도 전 저점을 찍고 하락할까요? 저는 뭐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저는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제가 하루에 한 두 주, 세 주, 한 주, 두 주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하는데 연말이고 하다 보니까 돈이 필요해 가지고 제가 매수를 며칠 또 못 했습니다. 돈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도 돈이 생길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할 거고요. 오늘도 한 돈 3만원 준비해 가지고 뭐 SOXL을 매수라든지 아니면 뭐 TQQ를 매수라든지 할 겁니다. 3만원. FNG를 매수를 하고 싶은데 너무 비싸가지고 매수를 못하고 있고요. CWB도 매수하고 싶은데 너무 비싸가지고 매수 못한다. 한 7만원 하니까 지금 3만원 밖에 없는데 7만원 어떻게 매수합니까? 좀 떨어지지 않고 그래도 계속 쭉쭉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자, 개미 투자자 여러분들 상당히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결국은 존버하면 제 원위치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본전은 다 오게 됐습니다. 뭐 1년이 걸리든 2년이 걸리든 결국은 우리는 매수를 계속하고 평단가가 내려가기 때문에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매도만 안 하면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분할 매수 끝까지 매도 안 하고 존버와 매수만 하겠습니다. 오늘도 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요새 먹고 살기 힘듭니다. 좀 도와주세요. 파이팅!